엘리야의 예언대로 가뭄이 계속되었습니다. 결국 그릿 시내까지 마르고 말았습니다. 가뭄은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말씀은 엘리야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의 칼을 피해서 숨어야만 했습니다. 가뭄의 고통은 엘리야에게도 닥친 것입니다. 그릿 시내가 말랐고 이 엘리야에게는 대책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아마도 엘리야는 이런 기도를 드리지 않았을까요? 까마귀를 통해 먹이셨던 것처럼 반석을 쪼개 생수가 솟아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방식을 허락해 주지 않았습니다. 기적은 없었습니다. 시내는 말랐습니다. 그러면 대책을 세워야 했습니다. 거기에 있다가는 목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인간이라는 존재는 그렇습니다. 잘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익숙한 것에서 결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무언가 잘못되어서 그렇게 한탄만 하다가 기회를 놓치거나 자포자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굳게 믿는 믿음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한쪽 문이 닫히면 반드시 다른 쪽 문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찾다 보면 다른 기회가 분명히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시돈 땅에 있는 사르밧으로 가라고 명령합니다. 새로운 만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릿 시내에만 머물렀다면 사르밧 과부를 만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곳이 막힌 탓에 새로운 만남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시돈에 속한 사르밧일까요? 시돈 땅은 바알 신앙의 근거라고 했습니다. 아합의 왕비 이세벨이 바로 이곳 시돈 출신이었습니다. 사르밧은 지금 엘리야가 있는 그릿 시내에서 160km나 떨어져 있는 먼 마을이었습니다. 이 정도 먼 거리라면 도중에 가다 피할 곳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도 백성들이 있고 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있었을 터인데 왜 하필이면 이 이방 땅 가난한 과부를 찾아갔어야 했을까요? 아마 주님은 의도적으로 엘리야를 이곳으로 끌고 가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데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24절에 예수님은 자신을 환영하지 않는 고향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어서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받지 못했던 자가 사랑을 받고 선택받지 못했던 자가 선택을 받습니다. 가뭄 때에 주리지 않고 은혜를 입었던 자는 바로 이방의 한 가난한 과부였습니다. 바알 세력의 위력 앞에서도 엘리야를 숨겨주었던 사람은 그 누가 아니라 바로 이방의 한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경고의 말씀입니다. 옛날에 이스라엘이 이 경고를 들어야 했다면 이제는 교회가 이 경고의 말씀을 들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꼭 교회 안에 있는 자들에게만 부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불한 듯이 그들을 더 축복하심으로 믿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기도 하십니다. 사르밧 과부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는 가난한 사람의 대명사였습니다. 더 이상 가뭄을 견딜 수 없었던 사르밧 과부는 남아있는 곡식 가루 한 움큼과 기름을 모아서 마지막 식사를 하고는 죽음을 맞이하려고 하는 절박한 상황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그 떡을 먼저 자신을 위해서 만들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이 위기 앞에서 결단을 해야 했습니다. 자신과 아들의 배를 먼저 채울지, 엘리야의 배를 채울지. 그런데 사실 이전에 엘리야를 사르밧으로 보낼 때 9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사르밧 과부의 결단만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처럼 사르밧 과부의 결단 후에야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보통은 자기 배를, 아니 자기 아들의 배를 먼저 채우지 지나가는 나그네의 배를 먼저 채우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가끔 가난한 자에게도 더한 헌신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가난하다고 해서 꼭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흔히 물질적으로 가난하면 마음도 가난해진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가난해도 마음은 부요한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8장에서 마게도냐 교회가 어떻게 헌신하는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배고픈 마게도냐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배고픈 사람들의 처지를 잘 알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물질의 위력에 굴복하지 않고 살아가는 당당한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나에게 빵 한 조각만 남았다라고 할지라도 다른 굶주리는 사람을 위해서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라고 해서 도움만 받아서는 결코 안 됩니다. 다른 교회나 가난한 사람을 돕는 일을 주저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천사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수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과부가 엘리야를 위하여 자신의 마지막 떡 한 조각을 내어놓았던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가 천사였습니다. 사르밧 과부가 아낌없이 떡 한 덩어리를 내어놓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16절 말씀이 설명합니다. 가뭄이 마치는 날까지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였습니다. 가뭄의 시간이 얼마나 진행되었는지는 모릅니다. 세 사람이 먹기에 부족하지 않은 식량이 매일같이 공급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과도 같습니다. 어린아이가 자신의 작은 도시락을 주님께 내어놓았습니다. 주님께서 이를 받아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하자 바구니에서 빵과 고기가 계속 쏟아져 나왔습니다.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작은 헌신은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매우 크게 보시고 그 큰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하루 동안에 일어난 기적이지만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일어난 기적은 몇 년 동안 지속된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 동안 매일 만나와 메추리를 배불리 먹었던 사건과 유사합니다. 매일같이 하늘로부터 양식이 주어졌습니다. 이 과부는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웠겠습니까? 통의 가루를 바닥이 닳도록 끌어내고 병의 기름을 쥐어짜듯 다 부어서 섰는데도 다음날 아침에 보니 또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아무리 써도 다음이 없었습니다. 그의 매일매일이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일어난 기적은 반드시 그 당시의 기적만이 아닐 것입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만이 아닙니다. 각박하고 메마른 도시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는 분명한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아무리 어려운 때라도 노년이라고 하는 기근의 때도 우리는 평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염려로 가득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소망 중에 바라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에도 아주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고상한 기도만이 열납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과 같은 지극히 평범한 것의 필요를 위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허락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굶지 않고 하루의 양식을 먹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배를 골아 어쩔 수 없이 허덕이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의 하루는 형태는 다르지만 사르밧 과부가 누리던 기적의 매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사르밧 과부가 매일매일 계속해서 감사하고 놀라지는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기적이 일상적인 사건이 되면 더 이상 놀라지도 않습니다. 감사도 사라지고 당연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광야에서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을 보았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말입니다. 인간은 금방 익숙해져 새로운 자극이 없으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자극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미 주어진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기억나게 하심으로 우리를 각성시키기도 하십니다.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았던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일어난 기적은 바로 오늘 우리 집 안에서도 매일 일어나고 있는 기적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그리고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를 돕는 방식을 보면 넘치도록 쌓아서 비축하도록 주지는 않으셨습니다. 어쩌면 넘치도록 주셨다면 위험했을 것입니다. 도둑이 들 수도 있고 또 많이 소유했기 때문에 교만할 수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하루의 양식을 주시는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는 교훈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먹을 것을 분명하게 책임져 주십니다. 물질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육신의 빵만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 바로 영의 양식입니다. 자본주의가 지배하고 있는 오늘날은 또 다른 형태의 기근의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먹을 것은 풍부해졌는데 우리 영혼은 탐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허기집니다. 경쟁과 이기심으로 외로워졌습니다. 영의 양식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 교회가 사르밧 과부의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드리는 이 예배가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처럼 결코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도 이 양식으로 배부르고 풍족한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